오늘은 주님을 바라본다라는 것은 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그런 말 많이 쓰죠. 주님을 바라보자, 주님을 바라보아야 한다. 근데 주님을 바라본다는 것이 참 피상적으로 쓰일 때가 많아요. 오늘은 한번 깊이 주님을 바라본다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네, 바라보다라는 말을 진짜 많이 쓰죠, 우리가. 바라보다라는 말이 어떨 때 쓰이나요? 네, 바라볼 때. 네, 맞아요. 쳐다볼 때 쓰이는 말이죠. 나를 바라봐, look at me 할 때 나를 바라보라고 하고, 또 이럴 때도 쓰입니다. 미래에 대해서 생각하고 예측할 때, 뭐 이런 거죠. 내가 바라본 결과 미래는 이렇게 될 것이다. 그렇죠. 바라보다는 것이 또 미래를 예측한다는 뜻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물을요 깊이 관찰할 때도 바라보다라는 말을 써요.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이런 물체를 바라보니 이런 특징이 있더라 라고 바라보다라는 말을 그럴 때도 쓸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바라보다라는 이 말에 수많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근데 이 바라보다라는 말을 교회 안에서도 많이 쓰죠. 주님을 바라본다, 하나님을 바라본다. 여러분, 그렇다면 주님을 바라본다, 하나님 바라본다 할 때 그 바라보다는 어떤 더 깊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흔히 쓰는 단어일수록 사실은 그 의미를 잘 이해하지 못하고 쓸 때가 많아요. 하지만 오늘은 이 바라보다, 특별히 주님을 바라본다라고 했을 때에 그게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함께 나눠보기를 원하는데요. 특별히 한번 오늘 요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야기를 좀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요나 다 아시죠? 요나 아는 사람? 이럴 리가 없는데. 주일학교 출신들은 다 알아야 되는데. 예, 요나 다 알 거예요. 하나님을 거역해서 다른 곳에 도망가다가 물고기 뱃속에 삼켜져서 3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서 있었던 그 선지자 다 아시죠? 요나가요, 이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았대요. 그때 바라보다라는 뜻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한번 먼저 요나의 이야기를 짧게 우리 나눠보겠습니다. 요나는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선지자였습니다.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는 사람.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니느웨라는 큰 도시로 가서 그들에게 나의 경고를 전하여라. 그들이 너무나 악하게 살아가고 있으니 심판이 곧 다가올 것이라고 내 메시지를 전하여라 라고 했어요. 하지만 요나는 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안 했어요. 다 아네 요나, 다 알면서. 예, 순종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하나님이 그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라고 한 니느웨라는 도시가 사실은 이스라엘의 적국이었기 때문이에요. 앗수르의 수도인데 앗수르는요 이스라엘을 늘 괴롭히고 못 살게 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일본에 가서 일본 사람들을 사랑하고 복음을 전해라라고 하는 메시지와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싫은 거예요. 인간적인 마음으로 아, 난 저 사람들 다 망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의 이 경고의 메시지, 복음의 메시지 안 전했으면 좋겠는데, 이런 마음이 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진짜 요나는 진짜 용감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을 아예 거부합니다. 도망을 가버려요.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데 정반대에 있는 다시스로 도망갑니다. 지도를 보면 진짜 이 요나는 용감한 사람이구나 싶어요. 자, 예루살렘에서 니느웨에 가서 말씀을 전하라고 했는데 저 니느웨 가기 싫어요 하고 뭐 애굽이나 크레타 이만큼 도망간 게 아니라 저기 다시스로 도망을 가버린 거예요. 예, 완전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에서 반대하고 불순종한 거죠. 그렇게 이제 배를 타고 다시스로 도망을 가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하나님이 별 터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 내가 도망가는 거 모르시나 보다라고 생각하고 배에 가서 깊은 잠을 청합니다. 잠을 자고 있는데요, 밖의 상황은 심상치가 않아요. 갑자기 바람이 불기 시작하고 파도가 일고요, 큰 폭풍이 일어났습니다. 점점 더 배는 거칠게 흔들리고 있고요, 거기에 타고 있는 선원들은 이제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결국에 이 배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흔들리게 되자 이 선원들은 각자 자기의 신들, 우상들에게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알라 신이시여, 뭐 바알 신이시여, 이렇게 기도를 했겠죠. 그런데 상황이 좋아졌을까요? 안 좋아졌을까요? 네, 전혀 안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골똘히 생각합니다. 이거 분명히 일반적으로 일어나는 자연현상이 아니야. 이거는 신의 노하심이야 라고 생각을 하고, 누가 분명히 신의 분노를 산 사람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한 끝에 제비를 뽑습니다. 제비를 이렇게 이름을 적어가지고 뽑는데 누가 걸렸을까요? 요나가 걸렸어요. 하나님 신실하시죠. 요나가 걸립니다. 그래서 당신 도대체 뭔데 이렇게 제비에 뽑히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막 추궁을 하기 시작해요. 그러자 요나가 어쩔 수 없이 자초지종을 이야기합니다. 사실 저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다시스로 도망을 가던 중이었습니다. 아마 이 폭풍의 원인은 저인 것 같아요 라고 말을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선원들은 막 요나를 채근하는 거예요. 도대체 왜 그런 거예요? 당신의 신이 분노했지 않소. 그럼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폭풍 가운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당신의 신에게 물어보십시오 라고 합니다.
그러자 요나는 무겁게 대답을 해요. 저를 바다에 던지십시오. 그러면 이 폭풍이 잠잠해질 것입니다. 선원들은 아, 정말 이 사람을 바다에 던져야 되나 고민을 했지만 바다에 던지지 않으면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요나를 바다에 던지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바다에 요나가 던져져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요나가 이렇게 바다에 던져지자마자 거짓말같이 폭풍이 잦아드는 거예요. 정말로 이 폭풍은 하나님께서 요나를 배에서 내리게 하시기 위한 그러한 폭풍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요나를 배에서 내리게 하셔서 폭풍 가운데 죽게 만드시려고 이렇게 하신 걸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큰 뜻을 가지고 계셨어요. 요나는 이렇게 꼬르륵 잠겼지만 하나님은 그곳에 물고기를 보내셔서 요나를 삼키게 하십니다. 그 큰 물고기 속에서 캄캄하고 좁고 빛도 하나 들어오진 않는 그곳에서 3일 동안 요나는 지내게 되는데요. 3일 동안 숨도 못 쉬고 막 냄새도 나고 위산 때문에 아마 피부가 이렇게 벗겨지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곳에서 드디어 드디어 요나는 누구를 바라보았게요? 하나님을 드디어 바라봅니다. 하나님께 드디어 회개하며 자신의 이 불순종에 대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기 시작했죠. 요나는 기도를 합니다. 이 기도의 내용이 바로 오늘 함께 읽은 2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이었어요. 요나가 어떤 기도를 했습니까? 기억나세요? 요나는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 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다 같이 3절 시작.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아멘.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하나 있는데요. 혹시 중요한 단어가 뭘까요? 주께서입니다. 주께서. 주께서. 요나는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이 상황 가운데 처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주께서. 요나는 하나님을 바라보았는데요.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이렇게 주님께서 모든 일을 이루셨다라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요나의 바라봄은 첫 번째, 주님을 인정하는 것이었죠. 우리 한번 따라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다 같이요. 따라하세요. 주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주님을 인정하는 것. 아멘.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면서 또 삶에 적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주님을 인정하며 바라보십니까?
혹시 이런 사람들 있지 않으세요? 모든 환경 가운데 불평 불만을 가지고 남을 탓하고 환경과 또 가족과 또 친구를 탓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그런 태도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가져야 할 태도가 아닙니다. 그런 태도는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가지는 태도가 아닙니다. 정말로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은요, 주님을 그 바라봄 안에 주님을 인정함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모든 상황을 재해석해내죠. 지금의 이 어려움도 주님이 나를 위하여 허락하신 것이다. 주님의 분명한 계획과 끝이 있다. 이렇게 해석해내면서 주님을 인정하며 바라보죠. 요나는 그런 주님을 바라봄을 드러냈습니다. 주님을 인정했죠. 이 모든 환경에 처하게 하신 분, 나를 바다에 가라앉게 하시고 물고기에 먹히게 하신 분이 주님이시다. 그렇다면 나는 주님의 손 안에 있다. 주님을 기다려야 한다. 나는 인내해야 한다. 그런 고백을 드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런데 이제는 막 주님을 바라본다는 말을 남발하지 맙시다. 요나처럼 주님을 인정한다는 말로 주님을 바라보다라는 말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인정하며 모든 환경과 모든 상황이 아, 주님의 손 아래 있구나. 나는 주님을 믿어야 하는구나. 주님을 인정해야 하는구나. 주님을 기다려야 하는구나 라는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맞아요. 첫 번째 요나의 주님을 바라보다라는 뜻은 주님을 인정하다라는 뜻이었습니다. 두 번째가 있어요. 요나는 계속해서 그 기도를 이어나갑니다. 이번에는 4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4절 다 같이 시작! 내가 말하기를. 아멘. 요나는 이렇게 기도했죠. 자, 여러분, 여기서는 그럼 중요한 단어가 뭘까요? 다시죠. 다시. 다시가 참 중요한 단어예요. 지금 요나가 어떤 상황입니까? 요나 입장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도망치다가 물고기에 먹혀버린 그런 상황이잖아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반역한 죄인이죠. 지금 요나는 죄인이죠. 그럼에도 어떻게 기도해요? 다시 주의 성전을 내가 바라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주님께 비록 내가 쫓겨났지만 그래도 다시 주님께로 나아갈게요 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문제. 여러분, 하나님께 죄를 지었지만 다시 주님께로 나아가는 이 행동을 우린 뭐라고 할까요?
회개라고 하죠. 회개. 지금 요나는 회개를 하고 있습니다. 회개. 이처럼 요나의 주님을 바라봄 안에는 인정뿐만 아니라 회개가 들어있었던 것입니다. 회개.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따라하세요. 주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주님께 회개하는 것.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주님을 바라본다 했을 때 그 바라봄 안에는 주님을 인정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고요. 또 주님께 돌이키는 것, 주님께 회개하는 것이 또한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회개라고 하면 참 마음이 어려워요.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과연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실까? 과연 내가 이렇게까지 멀리 왔는데도 하나님은 날 받아주실까? 사실 이러한 마음의 부담감 때문에 우리가 잘 회개를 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의 이 머리를 써서 기억해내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죠? 우리 지난 몇 주간의 설교를 한번 돌이켜보세요. 한 마리 잃은 양을 찾기 위해서 99마리 양을 버리고 며칠 밤을 그 양을 찾아 헤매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아버지의 마음이죠. 사랑의 마음. 여러분, 만약에 어린 아이들이, 여러분들이 집에서 어떤 실수를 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잘못을 했다고 쳐봐요. 어떤 잘못이 있을까요? 네, 집에 뭐 TV를 깼다고 쳐봅시다. <laughs> 너무 큰 잘못인가요? 네, 여러분, 근데 그게 실수야. 우리가 일부러 깬 게 아니라 실수예요, 실수. 그러면 그 실수한 우리를 보고 우리 부모님 뭐라고 하실까요? 이놈 새끼 나가라, 나가 라고 하실까요? 네, <laughs> 그렇게 하셨다 하더라도 진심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네, 그 본심은 이런 마음이실 거예요. 괜찮다, 그럴 수 있다, 괜찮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그런 마음인 거예요. 부모님의 마음. 어쩌면 부모님보다 더 큰 사랑으로 우리를 품으시는 분. 그렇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함으로 돌이키면요, 하나님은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아멘? 아멘이에요. 아버지, 잘못했어요. 제가 실수한 거예요. 저 연약하고 서툴잖아요. 그래도 저를 사랑하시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저 잘해볼게요. 이렇게 기도하면요, 하나님 이렇게 말하실 거예요. 고생했다. 괜찮다. 다시 한번 해보자.
그 하나님의 사랑에 기대는 것이 회개입니다. 요나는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사랑에 기댔던 거예요. 하나님께 회개하며 나아갔던 거예요. 우리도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에 회개가 반드시 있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회개할 때 막 무릎 꿇고, 막 옛날에 이 수도사들은 막 한겨울에 옷 다 벗고 막 고행을 했거든요. 근데 그런 게 아니에요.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제가 실수한 거예요. 잘못했어요. 저 다시 한번 받아주세요. 이러한 고백이 필요한 거죠. 여러분이 주님을 바라볼 때 반드시 회개의 요소를 그곳에 품으시기를 바래요. 그럴 때 참된 자유를 얻게 되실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로 마음 깊이 경험하게 될 거예요. 우리 이제는 이 주님을 바라보다라는 말을 피상적으로 쓰지 말자고요. 노래 가사니까 그냥 습관적으로 흥얼흥얼 하지 말고, 또 목사님이 하나님 바라봐야 한다, 주님 바라봐야 한다니까 그런가 보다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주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내 삶에 주님의 손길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어떠한 상황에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알고 그분께 기대는 것, 이것이 주님을 바라보는 것임을 깨닫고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마지막이에요. 요나는 이제 정말로 신실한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9절인데요. 한번 9절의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 시작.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자, 여기서는 중요한 단어가 뭘까요? 맞추는 친구에게 뭘 줄지 말 안 했기 때문에 맞추는 친구에게 아무것도 안 주겠습니다. 네, <laughs> 장난이에요. 네, 셀라 쿠폰 주겠습니다. 네, 감사 맞아요, 유건이 감사입니다. 감사 잘했어요. 네, 감사가 참 중요한 단어죠. 요나의 주님을 바라보면은 무엇이 있다? 감사가 있다. 감사. 한번 따라해 볼게요. 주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주님께 감사하는 것. 아멘. 우리 찬송가 중에 이런 찬송가가 있어요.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가사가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라는 가사가 있어요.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언뜻 보면 나는 참 불행해, 나는 참 주님께 받은 것 없어 라고 할 때가 많지만, 가만히 주님께 나아가서 주님의 그 시선에 머물러 생각해 보면, 아, 내가 참 복 많이 받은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다. 이런 찬양의 가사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복 많이 받았나요? 복 적게 받았나요? 저 복 많이 받았습니다 하는 친구 한번 손 이렇게 들어보세요. 전 진짜 복 많이 받았어요. 예. 손을 들어야 돼요. 발을 들어서 지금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손을 들어야 됩니다. 자, 맞아요. 우리 참 복 많이 받았습니다. 어떤 복 받았나요? 사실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큰 복이죠. 가족이 있고 건강이 있고 친구가 있고 교회가 있고, 우리가 세어보면 세어볼수록 참 받은 복이 많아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우리의 눈이 가리워져 있다는 것이죠. 요즘은 참으로 풍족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잖아요. 먹을 것도 풍족해, 놀 것도 풍족해, 또 공부하고 싶으면 학원도 많고요. 우리가 그래서인지 감사에 대한 감각이 참 많이 희미해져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돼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마음에 그 감사에 대한 감각이 흐려져 있진 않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머물러 맞아, 이 모든 것이 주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이지 깨닫게 된다면 우리에게 감사가 넘쳐나는 거예요. 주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그것을 생각하며 주님 감사합니다 고백하는 그런 태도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시며 감사하는 중등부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아멘. 근데 이런 친구들 있을 수 있어요. 자기의 삶이 너무나 힘들고 또 너무나 바닥을 치고 있어서, 목사님, 저는 감사할 게 진짜 없어요. 저는 가족들 간의 관계도 안 좋고요, 친구도 하나도 없고요, 저희 지금 가난하고요, 또 저는 건강도 안 좋아요. 전 진짜 받은 복도 없고 정말로 불행한 사람이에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혹시 있을지 모릅니다. 네, 혹시 있을지 모릅니다. 근데 그런 친구들에게 목사님 이렇게 얘기해 주고 싶어요. 우리가 누구를 지금 바라보고 있죠? 하나님, 주님을 바라보고 있죠. 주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 것만으로도 우리가 감사해야 할 이유가 너무나 충분합니다. 주님이 계시잖아요. 주님이 계시잖아요. 만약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 우리에게 주님이 계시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면 어떻겠어요? 우리 이 힘든 삶을 살아갈 때 누구를 의지하겠습니까? 누구의 이름을 부르겠어요? 또 소망이 없을 때, 답답할 때 누구를 눈을 들어 바라보겠어요? 그야말로 캄캄한 암흑인 삶이죠. 그러나 우리 가운데 누가 계십니까? 주님이 계시죠. 아멘. 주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 것이 우리의 가장 큰 감사 제목인 거예요. 이 주님이 어떤 분이시죠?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를 지신 분, 우리를 살리기 위해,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다 버리신 분이시잖아요. 그분이 우리의 주님 되신대요. 이 얼마나 큰 복입니까? 여러분, 감사할 것이 정 없을 때 십자가를 바라보시길 바래요. 이 십자가가 우리의 감사의 제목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바라본다는 것, 여기에 이렇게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주님을 인정하는 것, 주님께 회개하는 것, 주님께 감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에요. 이렇게 주님을 바라보는 것만이 우리의 삶의 참 해답입니다. 요나의 삶도 주님을 바라보았을 때 이제 풀리기 시작하는데요. 우리 마지막으로 10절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 요나가 주님을 바라보자 그제서야 모든 어두움과 답답함이 끝이 납니다. 사실 주님은 요나가 주님을 바라보기를 기다렸던 것 같아요. 요나가 주님을 바라보자 주님이 그래, 내가 너 날 바라보길 기다렸어 하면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죠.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들도 기다리고 계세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바라봐 주기를, 하나님을 인정해 주기를, 하나님께 돌이키기를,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우리 주님을 바라봅시다. 아멘. 주님을 바라볼 때 여러분의 상황이 아무리 힘들다 할지라도 그 상황 가운데 자유함을 얻게 될 거예요. 상황이 해결되지 않는다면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실 겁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권이에요. 여러분, 우리를 성장시키시고 또 우리를 주님의 사람 만들어가게 하기 위하여 고난을 허락하시는데요. 이 고난에 대한 정답은 주님을 바라보는 것. 우리 한 주간도 주님을 바라보며 이 고난 가운데 주님을 찾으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해요. 목사님의 한마디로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목사님의 한마디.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는 주바라기 꽃이 되자. 아멘. 좀 시들어버렸나 주바라기들? 예, 네, 주바라기 꽃이 되자. 아멘.